아, 저희 어머님이 제가 며느리고 두 번 하셨는데 너무 좋아지신 게 보인다고 막 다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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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그러세요.
심지어 이제 원래 목소리도 거의 안 나오셨었어요. 이게 다 연하 이제 이런 쪽도 관련이 있어서 그랬는지.
아, 네네.
근데 뭐 목소리까지 지금 컨디션 좋을 때는 막 또렷하게 잘 나오실 정도로 예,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.
아, 그러세요.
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선생님만 시간 되시면 그 횟수를 두 번으로 늘려볼까도 가족들하고 얘기를 해보고 있거든요.
네. 네. 감사하네요. 이렇게 저 이제 김희정 팀장님이 환자분들 대할 때 정말 진심으로 하시거든요.
네. 네.
왜 만족하시는지 아실 것 같아요.
아, 이게 두 번으로도 이렇게 좋아지실 수 있나 할 정도로 무릎이 마지막에는 막 잘 안 펴지고 이래서 급히 그때 연락을 드렸었던 거였거든요.
음. 아, 그러셨군요.
걸음이 인제 예 이제 한 두 달 정도 쉬시면서 운동을 '아, 이렇게 안 좋아지실 수 있나 갑자기.
네.
이러다 진짜 못 걸으실 수도 있겠다.' 그런 마음에 이제 급하게 연락을 드렸었는데 어머님도 일단은 만족해하시고 너무 선생님께도 감사하다고.
네네. 네, 그러세요.
네, 제가 그때 문자로는 드렸거든요.
아,
너무 좋아지셨다고.
아, 그러셨군요. 아이고,
아, 또 너무 감사합니다.
제가 또 더 감사하네요.
<laughs>
혹시라도 뭐 전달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바라는 점이 좀 더 있으실까요, 혹시?
네네. 아, 아니에요. 선생님이 너무 이제 저희 남편이 그때 첫날은 봤었고 둘째 날은 보호사 선생님이 보셨는데 아니 남편분도 그러더라고요.
네네. 네네.
확실히 전문적인 게 느껴지신다고. 그 파킨슨에 있어서.
아, 네.
그러니까 그동안은 파킨슨만 전문으로 하시는 선생님들이 아니라 사실 거기 재활치료실은 여러 환자들이 다 오시거든요.
네.
그리고 이제 또 뭐 오며 가며 어머님이 이렇게 이동하는데도 짐 빼시고 막 이러니까 이게 확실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.
네.
어머님한테도 요렇게 해주시는 게.
네네. 아, 그렇죠. 선생님이 또 숙제 내주시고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계속 보호자분들한테 교육을 해주시잖아요.
예예.
그 부분을 실제로 실행하시느냐 안 하시느냐가 어, 아버님 회복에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한 훈련이 될 것 같아요.
아, 네네.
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네. 아, 아니에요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네, 제가 네, <laughs> 네, 꼭 잘 재활 진행될 수 있도록 선생님한테 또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
좋은 선생님 연결해 주셔 가지고. 네. 네네. 아, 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.